롤 좀 할까?
물 들어와.
염보스? 알았어.
스타만 열 몇 시간 하면 너 머리 안 돌아간다. 됐고 스타 생각하지 마. 그건 내가 코치한테 알아서 주문하니까 미션 받아봐.
아, 염보성 어떻게 그렇게 스타 비제이면서 롤하는 걸 더 좋아하면 어떡해요. 솔직히 말하면 보성 오빠 여덟 시쯤에 일어날 테니까 오늘 늦게 자고 일어나서 방송 킨 다음에 여덟 시쯤에 같이 두어 연승 미션 받으라고 그랬었다니까? 보성 오빠 염신 top 염신으로 승리시 각방 오백 개래요.
야, 탑리신 개빵 쓰는데?
보성 오빠 리신 할 줄 모르잖아요.
아, 리신 해줄게. 알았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이걸, 난 이걸 엠엠알 떨구면 안 돼. 난 이거 앞으로 계속 키울 아이디야. 당신은 그냥 재미로 그냥 노, 느작, 노작거리는 그런 아이디겠지만.
넌 하지마. 내가 한다.
어, 볼은 뭐야?
연승하고 퇴근하려고.
볼은? 보성이 오빠 근데 볼은 해도 어차피 못 이기잖아요. 볼은 누구 카운터 없습니까? 누구든지 다 이길 수 있습니까?
다 이기지. 진짜 미드 가도 이겨 오르는.
와우.
다이아급 오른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심. 야, 야, 일단, 일단 인베 달려. 아, 임아니 루시안 했네. 아, 씨.
당신도 다음 판 리신한다며.
보여드릴게요. 너 정신, 너 루시안이지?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임아니?
아, 몰라. 팬가입 와서 씨 읽었느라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씨발 패작이네?
아, 좆될 뻔했네. 아, 짜증나. 아, 씨발 진짜. 아, 보성이 오빠랑 롤 말하면 맨날 이래킹 같은 거 봤더니 하는 거야.
아니야. 임아니 존나 못해.
그게 아니라 스펠 빠졌는데 이래킹 왔잖아. 버러지 같은 게.
아, 미친놈아. 직선경호 새끼 어딨어.
와, 게이득 봤다. 역시 드론 째면 이렇게 되죠?
일로 top 땄어.
아야, 텔 타줘. 한번.
야, 나 뒤에 탔어.
와, 설마.
먹어. 나야, 보른이야. 이게 나야!
보른, 보른.
언제까지 해줘야 돼?
와, 근데 보성이 오빠 존나 잘한다, 진짜. 나 방금 전에 살짝 설렐 뻔했네?
안 했냐 또?
방금 뭐냐, 보른? 뚱딱뚱땅? 보른 디테일 거의 마린급인데? 보린.
보구리야. 너구리급이야, 너구리급 진짜. 정글이 좀 하네.
<laughs> 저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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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뜬.
아이, 아이템 가는 거.
<laughs> 아!
왜?
대포 넣자스. 까비.
또
와!
이 씨발! 이게 보리형이다!
보름!
대리형 콤보 나왔죠? 아, 방금 개지렸다.
어떻게 했어? 보름?
진짜 보리형급이었다, 보리형급.
보름 어떻게 했어? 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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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름!
보릉보릉? 아, 내가 진짜 잘한다. 나, 나 오른 미쳤다, 진짜. 와.
와, 그래, 이거 뜯는 거 봐. 개야무지네.
아, 임아니 존나 버스충이다, 진짜.
후반 가면 내가 그냥 다 해주지. 아, 미니언 때문에. 아! 씨!
아, 와.
미니맵 때문에 왜 가다가 오른 무빙 치는 거야? X같네, 진짜. 아니, 가다가 오른 무빙 쳐. 짜증 존나 나네, 레알. 아니, 미니맵 왼쪽이라 오른 무빙 쳐. 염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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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 디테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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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십오 초야, 이년아.
까비. 와, 와, 나 염보성 존나 잘한다, 진짜. 염보성 진짜 개 잘해.
야, 밀었다, 밀었다.
아니, 근데 염보성 보름 필승 카드야. 존나 잘해. 내가 본 오른 중에 가장 잘해. 와, 이게 실버라고? 잘하긴 한다, 진짜. 염보성 오른. Oh my god.
골드 구십.
그만해, 진짜 그만해. 콤보도 존나 멋있어, 진짜. 오른 좀 친다, 진짜. 오른 백육. 느낌 있다. 제발 이제 그만해. 아, 쟤네 서렌치라해. 존나 재미없으니까.
아, 임아니 버스 태워놓고 또 센 척 하지마. 다이브가.
응? 아, 왜 하, 어그로 나냐고! 염보성!
나이스! 아, 근데 오른하니까 여러분들 재미없네요. 제가 너무 좀, 너무 이지하긴 하다.
인정. 이지하다. 와, 근데 보성이 오빠 진짜 좀 잘한다.
다음 판 필승카드 보리우스 꺼낼게요.
보리우스는 안 돼. 개역하더라.
퇴근해야겠다.
보리우스는 좀 역, 역, 역겹던데.
블루 먹어, 너가.
헐. 보성이 오빠.
왜?
임쿵. 서윗해. 서윗, 서윗. 아, 아. 염보성! 롤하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
어, 임아니! 트런들 왔어. 다 죽었어. 다 죽였어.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다 죽었다, 진짜, 레알, 쟤네. 와, 임아니. 와, 뭐야. 와.
보성이 오빠 해줬잖아. 내가 딱 해주잖아. 해주잖아. 어땠어? 어땠어? 개지렸어. <gasps>
내가 본 오른 중에 최고였어요.
와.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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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내가 본 오른 중에 최고였어요.
와, 연보사 내 생각에 저격이야. 저 새끼 보름 키워준 것도 그렇고 약간.
누구? 요리?
아니, 얘 트런들 안 끝내잖아.
잘하는데 왜 트런들한테 쥐롤이야?
안 끝내잖아. 마치 처음 하는 양 이렇게 캐리하는 판. 그냥 오면 되는데 끝나는데 헛짓거리 하잖아 자꾸만.
억까예요, 임아니씨.
와!
수고하셨습니다. 일 등 성공.
아니 근데 오른 진짜 잘한다. 나 오른 할 줄 모르는데.
오른 존나, 오른은 뭐 명품이죠.
와, 딜 넣은 거 봐. 오른 에바야. 나보다 더 잘 넣었어.
아, 임아니 딜량 실화냐?
아, 내가 정글 해줘 그러면? 당신 뭐 할 건데? 내가 리신 해줄게.
잠깐만, 나 생각 좀. 염신 갈게요.
아, 염신은 뭐야. 아, 그냥 하지마. 정글 돌 줄 모르잖아.
염신 간다, 염신. 진짜 염신 갈게, 염신.
아, 차라리 보라지미를 해.
염신 가겠습니다.
보밀 어떤데, 보밀.
카메라, 아, 나 오랜만에 카메라 하기 싶기도 한데, 아, 리신 할래, 리신.
그래, 내가 정글 할게. 내가 정글 할게. 당신이 top해.
리신 간다, 진짜.
아, 이현승 짜증난다. 나 지금 스타 해야 되는 도리오스 하지마.
내가 정,
그리고 제발 부탁할게.
내가, 내가 정글 할게, 내가 정글 할게, 안 되겠다.
이것 봐. 나랑 딜 똑같이 나왔어. 난, 나는 사람이랑 싸우지도 않았는데. 나는 사람이랑 싸우지도 않았는데 나랑 딜 똑같이 넣었다고.
미안하다.